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 법안을 여야가 합의 처리해서 어, 이,
어, 표결 처리가 됐습니다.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거는 그럼 표결 처리를 다 여야 합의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예, 예, 정정하겠습니다.
예, 그리고
예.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 법안을 여야가 합의 처리해서 어, 이, 어, 이, 저, 보내온 법입니다. 너무 이, 그, 이, 저, 해당 위원회에 어, 이 야당 의원님들이 어, 아, 아무런 그, 이, 저, 어, 의사 표현을 못 하셨으니까 여기서 뭔가 어, 해야 된다 이렇게 <laughs> 그 하시지 마시고요.
방금 그 위원장님께서 이제 이 법안이 그 문체위를 여야 합의 처리했다고 말씀하시는데요. 예, 그것은 좀 사실이 아니라 그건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구 대 육 어, 표결 처리가 됐습니다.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거는 그럼 표결 처리를 다 여야 합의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예, 정정하겠습니다.
예, 그리고 이제 이것이 그 안건조정위원회에서도 그 하루 만에 어, 그게 심의가 종결된데 그것은 그 무소속의 이상직 의원이 그 안건조정위원회 그 참여를 하신 거죠.
예.
아시는 바와 같이 이상직 의원님 민주당 탈당하신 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안건조정위원회의 구성부터 공정성 시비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법안이 문체위를 통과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뭐 여야 합의는 뭐 당연히 없었고요. 어, 이런 절차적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.